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정해 시간 동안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의견 조정을 한 결과 위원님들의 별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아, 이의가 없으므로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정해 시간 동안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의견 조정을 한 결과 위원님들의 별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년도 기금운용계획안은 정해 시간 동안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의견 조정을 한 결과 위원님들의 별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은 정해 시간 동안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의견 조정을 한 결과 일부분에 대하여 수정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럼 수정사항에 대하여 김순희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환경위원회 부위원장 김순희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clears throat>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 총 열아홉 건 이십육억 이천구백칠십사만 원을 가-, 삭감하였습니다. 그러면 국소별 조정 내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문화국제국소관 일반회계 총 구 건 오억 사천오십팔만 원 삭감, 복지국소관 일반회계 총 네 건 사천삼백팔십팔만 원 삭감, 환경국소관 일반회계 총 여섯 건 이십억 팔천백이십팔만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김순희 부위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은 방금 김순희 부위원장님으로부터 보고를 받으신 바와 같이 질의토론을 생략하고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십일월 삼십일부터 장기간 이어진 상임위 심사일정 동안 평택 시민을 위해서 열의를 갖고 임해주신 위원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삼 회 평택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칠 차 복지환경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언합니다.